기본적으로 어떤 화면에서든 아래에서 위로 스크롤을 하면 이 메뉴가 뜨면서 조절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뭐 일반적인 브라우징, 자, 터치 감도는 대략 이렇습니다. 예. 잘 되죠? 예, 이렇습니다. 사진은 자, 이 tablet으로 직접 찍은 사진이고요. 그리고 직접 찍은 동영상입니다. 자, 카메라는 일반 라이브 사진 모드, 동작 추적 모드, 페이스 뷰티 모드, 파노라마, multi-angle 보기 모드, 이렇게 여러가지 모드를 지원하네요. 우측에는 사진 버튼과 동영상 찍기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제스처 자동 캡처하는 모드가 있고요. 그리고 플래시, 그리고 셀카 변환 버튼 있고, 환경 설정 들어가면 GPS 위치 정보, 이미지 속성, 떨림 방지 기능. 떨림 방지 기능도 뭐 자동차 뭐 사용 안함, 50Hz, 60Hz 이렇게 설정이 가능하네요. 그리고 사진기로 가면은 이건 모드에 따라서 활성화, 비활성화가 나뉘는 것 같은데요.
ISO도 이렇게 조절 가능하고요. 동영상에서는 EIS, 마이크, 오디오 모드, 시간 경과, 이렇습니다. 사진기 기능은 대략 이렇습니다. FM 라디오의 경우에는 기본 홈 화면에는 안 깔려 있고요. 애플리케이션을 볼 수 있는 버튼을 눌러서 이 안으로 들어가서, 자, FM 라디오 앱이 깔려 있고요. FM 라디오를 이 상태에서 실행을 하면, 자, 이렇게 메시지가 뜹니다. 청취를 시작하려면 헤드폰을 연결하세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헤드폰이나 이어폰을 연결을 해야 하고요. 당연히 이어폰을 연결했으니까 처음에는 이어폰으로 소리가 나오는데요. 버튼을 선택해서 스피커로 선택을 하면 소리가 나옵니다.
Government의 파워가 되게 중요하다.
정부의 역할.
예, 재정 정책이죠. 예.
이 상태에서 그냥 나오면은 라디오가 계속 나오니까, 리베카? <laughs> 자, 멈추려면 꼭 멈춤 버튼을 눌러줘야 됩니다. 자, FM 라디오는 이런 식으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프로세서는 MTK 6580 quad core 1.3GHz 사양입니다. 게임 실행해 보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그냥 고사양 게임이라고 검색을 해서 몇 개를 좀 받아봤어요. 그래서 일단 3D 게임에 해당하는 Extreme Car Driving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게임 플레이는 젬병이니까 어느 정도 감안해 주시고요. 대략 이렇습니다.
Smash Hit. 자, 게임을 하다 보면 계속 하게 돼. 예, 대충 이렇고요. Implosion, Implosion.
Jake, I'm recording this message for you and your sister.
됐고, 됐고.
You're the man now.
넘어가. 그만.
You need to look after her.
시간 없다.
I wanted to tell you how proud I am of both of you.
아, 알았어, 알았어.
If your parents were alive to see you now. Anyway, you're going to get older.
넘기는 게 없냐? 아, 이거구나. 미안.
Avalon, we have an active scan running on your surroundings. You're going to encounter... You can outmaneuver... Understood.
Avalon, gather what Found this
Copy that.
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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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Yeah.
Nobody's.
자, 3D 게임인데 잘 되죠? 또 뭐 있냐? 글래디에이터 글로리입니다. 아, 다소 잔인하죠? 아, 잔인한 거 싫어. 뭐 리뷰니까. 이겼다. 뭐 정정당당한 것 같진 않은데 어쨌거나 이겼네요. 탄 전장의 진화. 염가형 모델이라서 이런 고사양 게임 재생하는 거에 그렇게 기대는 안 했는데 생각보다 꽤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클래식 모드를 선택하세요.
네.
팀 데스매치를 선택하세요.
네.
난이도를 선택하세요.
네.
전투를 시작하세요.
네.
Go, go, go!
좋네요. 잘 되네요. 어? 뭐야, 라운드 2? 또 있어? 아, 하기 싫은데. 그만.
Success. Blacklist wins.
네, 잘 되네요. 그렇습니다. 대충 이렇습니다. 킹 오브 파이터 올스타고요.
자, 잘 되죠? Shadow of Death. 잘 되죠? 네. 대충 이렇습니다.